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대한민국 고급 주거문화의 상징, 워커힐 아파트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국내 최초의 초고가 아파트로 등장한 워커힐 아파트는 압구정 현대 아파트보다 두 배 이상 비싼 분양가로 큰 주목을 받으며 원조 부촌으로 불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반세기 만에 재건축이라는 대변혁을 앞두고 있습니다. 일부 과거 원조 부촌의 탄생. 워커힐 아파트는 준공 당시 단순한 주거 공간이 아니라 사회적 지위와 라이프 스타일을 보여주는 상징이었습니다. 부유층과 유명 인사들이 대거 입주했고 서울의 상류 문화를 대표하는 공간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곳의 가장 큰 특징은 모든 세대가 대형과 초대형 평형으로만 구성되어 있었다는 점입니다. 일 단지는 오십칠 평, 육십칠 평, 칠십칠 평, 이 단지는 오십육 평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당시 대부분의 아파트가 삼십에서 사십 평대 중형 평형을 절반 이상 포함했던 것과 달리 워커힐 아파트에는 단 한 세대도 없었습니다. 말 그대로 상류층만 거주할 수 있는 단지였습니다. 구십 년대 말에도 칠십칠 평형이 칠억 원에 거래될 정도로 가치를 유지했으며 이는 압구정 현대 아파트 육십오 평과 비슷한 수준이었습니다. 또한 이곳은 천구백구십이 년 엠비씨 미니시리즈 행촌 아파트의 배경이 되었고 단군 이래 처음 열린 세계선수권 대회의 선수촌으로도 활용되었습니다. 아파트 이름은 한국전쟁 당시 활약했던 월튼 워커 장군의 이름에서 따왔습니다. 외국인 거주 비율이 높았던 최초의 아파트 단지였으며 외제차와 희귀한 수입품들이 단지를 오가던 풍경은 워커힐 아파트가 단순한 주거지가 아닌 문화적 상징이었음을 보여줍니다. 이 부 구조적 특징과 문제점. 워커힐 아파트는 건축 당시 최첨단 기술이 적용되었습니다. 중앙 냉난방 시스템, 반영구적인 동파이프, 강모래로 지어진 콘크리트는 지금도 견고함을 자랑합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설치된 동양 엘리베이터는 천구백구십칠 년과 이천이십삼 년 두 차례 교체되어 여전히 운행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노후 단지답게 문제점도 존재합니다. 가장 큰 문제는 지하 주차장이 없다는 점입니다. 세대당 차량을 두 세대 보유한 가구가 많아도 주차 공간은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세대수에 비해 단지 면적이 넓지만 주차난은 늘 심각했습니다. 반면 장점도 있습니다. 용적률이 백팔 퍼센트로 매우 낮아 세대당 대지 지분이 오십 평 이상에 달합니다. 이 때문에 재건축 사업성이 높다는 평가를 받아왔습니다. 하지만 경관관리 구역으로 인한 층수 제한, 일 단지의 이종 일반 주거지역 규제, 이 단지의 자연 녹지지역 규제 등으로 인해 재건축은 답보 상태에 머물렀습니다. 일부 구간은 리모델링 대안이 논의되기도 했습니다. 삼 부 현재 오십 년 만에 재건축. 이천이십오 년 워커힐 아파트는 드디어 일, 이 차를 통합한 재건축에 착수했습니다. 총 천이십 가구 규모의 초대형 단지로 새롭게 태어나게 됩니다. 마스터플랜은 해양건축이 주관하며 주민설명회를 통해 공개되었습니다. 재건축의 주요 특징을 살펴보면 단독주택형 아파트 컨셉을 기반으로 전용 정원과 전용 승강기를 배치합니다. 인피니티 풀, 스카이 라운지, 호텔식 drop off zone 등 호텔급 시설이 도입됩니다. 이백이십 미터의 동간격을 확보해 개방감을 극대화하고 삼면 개방형 구조로 맞통풍과 채광을 강화합니다. 또한 구십육 평 펜트하우스부터 삼십삼 평 일반 공급까지 다양한 평형을 제공하며 저층부 백사십 가구에는 돌출 발코니가 적용된 테라스하우스가 들어섭니다. 이번 재건축은 단순히 낡은 아파트를 다시 짓는 것이 아니라 도시 속 프리미엄 리조트 단지를 만들겠다는 비전으로 추진됩니다. 사후 미래, 새로운 랜드마크의 탄생. 재건축 이후의 워커힐 아파트는 대한민국 고급 주거문화를 대표하는 새로운 랜드마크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넓어진 발코니는 생활 공간을 확장하고 택배 로봇 전용 승강기와 서비스 동선 분리 설계는 차세대 스마트 주거 문화를 열어갈 것입니다. 결국 워커힐아파트 재건축은 단순히 노후 아파트를 교체하는 차원을 넘어 과거의 명성을 되찾고 미래의 기준을 제시하는 프로젝트가 될 것입니다. 워커힐아파트 재건축은 대한민국 부동산 역사 속에서 또 하나의 전환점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원조 부촌의 영광을 넘어 미래형 랜드마크로 다시 태어날 워커힐아파트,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기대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크리부가 전해드렸어요. 감사합니다.